안녕하세요, 김주용입니다. 오늘은 그 우리나라의, 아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죠, 전 세계에서 클래식카, 올드카 좋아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사랑하고 누구나 좋아하는 재규어 E타입, 이건 이제 컨버터블인데요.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게 제가 그 영상에 담는 이유는 E타입의 시리즈 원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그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는 하겠지만 재규어 E타입이 시리즈 원, 투, 쓰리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공식적인 거는 아니지만 어, 클래식카 오너들 사이에서는 시리즈 일 점 오라는 것도 별도로 있어요. 일과 이, 시리즈 원과 이 사이에 만들어진 어, 약간 하이, 하이브리드 형태의, 사양들이 하이브리드 된 형태의 차가 있습니다. 그건 일 점 오라고 불러요. 시리즈 원, 투, 쓰리 구분하기 진짜 어렵다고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건 앞모습만 보면은 금방 압니다. 뭐 다른 부분도 많이 다르기는 하지만, 첫째 시리즈 원은 그 범퍼가 이렇게 가늘어요. 스틸 범퍼 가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틸 범퍼의 위쪽에 이 turn signal 램프들이 붙어 있습니다. 리어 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그 에어 인테이크 되는 부분이 이렇게 조금 작고 귀엽습니다. 요게 시리즈 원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시리즈 원 중에 뭐 대부분은 이 헤드램프 앞쪽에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죠. 그리고 크롬으로 된 베젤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시리즈 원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뭐 역시 제일 초기형의 모델이니까 가치도 제일 높죠. 예를 들면 시리즈 쓰리와 시리즈 원의 가격 차이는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가격이 안 나가는 차가 시리즈 투 정도 돼요. 중간에 어중뛰니까. 이 시리즈 원은 리어도 역시 지금 보시면 가느다란 범퍼, 그리고 범퍼 위쪽에 올라와 있는 테일 램프, 이런 것들이 시리즈 원의 특징이죠. 이 모습 때문에 시리즈 투를 시리즈 원으로 개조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외국에도 그래요. 어, 우리나라에도 뭐 그런 차량들이 한두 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어, 지금 이렇게 머플러는 두 발짜리도 있고요, 네 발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연도에 따라서 조금씩 사양이 달라요. 리어 번호판 밑에 붙어 있는, 어, 이제 어, 리버스 램프도 상당히 예쁘고요. 번호판 등은 라이센스 램프는 여기 안쪽에 이렇게 양쪽에 들어 있습니다. 이런 거 보기 어리, 어려우시죠? 아마 자세히 보는 거 진짜 어려우니까. 이건 이제 사천이백 씨씨 육 기통 엔진이 들어 있습니다. 재규어에게 있어서 육 기통 엔진, 초기에 있는 육 기통 엔진은 상당히 중요해요. 뭐 다른 엔진들도 좀 사용하기는 했지만 대부분의 차량들이 육 기통을 베이스로 만들어졌고요. 그 육 기통을 두 개 붙인 십이 기통이 육십 년대부터 만들어져서 재규어의 그 포드에 인수되기 전까지 재규어의 상징이자 자존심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요 시리즈 일 같은 경우는 대략 이런데, 시리즈 이로 가면 요 부분에 있는 turn signal lamp가 범퍼의 아래쪽으로 들어갑니다. 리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범퍼 사이즈가 조금 더 굵어지고요. 그게 이제 시리즈 이의 특징이고요. 시리즈 쓰리로 가면서는, 어, 이 앞쪽에, 어, 요 부분이죠. 요 에어, 에어 인테이크 부분에 저 부분이 상당히 커지고 격자형의 그릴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것들 보시고 구분하시면 돼요. 그 이외에도 시리즈 쓰리에 들어가면 브이십이 엔진이 탑재되고요. 그리고 파워 스티어링이라든가, 어, 여러 장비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재규어의 E타입은 경량 로드스터라는 거를 목표로 만들어지고 미국 수출을 위해서 만들어진 차량이라서, 어, 초기에 그 가볍고 날렵한 그런 느낌들이 시리즈 쓰리로 가면서는 없어졌죠. 하지만 파워 스티어링도 있고요. 에어컨도 달려 있고, 그러니까 실용적으로 사용할 사람들한테는 시리즈 쓰리가 사실은 인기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재규어 E타입을 데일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편안하게 타겠다 하시는 분은 시리즈 쓰리를 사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격도 조금 저렴해요. 그 다음에 컬렉션 하겠다 하면 시리즈 원을 반드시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리즈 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라서 약간 컬렉션 할 때도 조금 안 좋고 그냥 타고 다니기도 뭐 별로고 약간 그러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뭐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다 라는 장점은 있겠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투도어 컨버터블이에요. 바디에 타입도 여러 가지 있어서 쿠페가 따로 있고요. 쿠페에서도 이렇게 시트가 두 개만 있는 투시터도 있었고, 또 요 뒤쪽에, 뒤쪽에 시트가 또 있는 투 플러스 투 타입도 있습니다. 이 타입은 대략 이렇습니다. 시리즈, 이거는 이제 대시보드를 커버를 씌웠네요. 다른 커버를 씌워서 한번 뭐 크랙이나 이런 것들이 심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드로 돼 있는, 어, 이건 너무 멋있는데요. 우드 위에 이렇게 가죽이 씌워져 있습니다.
아마 이건 사회 가죽을 씌우기는 한 걸 텐데 너무 멋스럽습니다. 도어 트림, 그리고 시트, 그리고 매뉴얼 기어 노브, 그리고 여러가지 조작 판넬들, 이런 것들이 재규어 E타입의 특징입니다. 이 스위치는 재규어에서 아주 많이 쓰이고 영국의 많은 클래식카들에서도 사용된 건데요. 어떤 거는 두 단, 어떤 거는 세 단. 아, 이거는 세 단짜리 스위치네요. 하나, 둘. 그래서 세 가지 모드를 갖게 되고요. 또 어떤 거는 두 단짜리도 있어요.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세 단. 이거는 볼까요? 아, 요거는 두 단이네. 이렇게 두 개밖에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생긴 거는 겉으로 봐서는 똑같은데 이렇게 작동하는 방식이 약간 다릅니다. 이 키 실린더는 ignition은 여기에서 하고요. cigar lighter, 그 다음에 스타트 모터, 이거는 키를 돌리고 나서 버튼식으로 스타트를 하는 타입이네요. 그리고 맵 램프, 와이퍼, 그리고 워셔액, 어, 또 이쪽은 팬을 빨리 돌리고 천천히 돌리고, 그 다음에 패널에, 어, 나오는 그 램프, dim, dim 스위치라고 하나요? 뭐 그런 것들이죠. 밝게 하고 조금 어둡게 하고요. 이거는 인테리어 쪽 램프입니다. 이렇게 여러 기능들이 있고요. 요건 이제 전류계, 그리고 이거는 연료계, 그리고 oil pressure, 그리고 수온계 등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헤드램프 하고 그 다음에 미등 켜는 스위치예요. 다른 것들도 저쪽에 가서 좀 자세히 보실게요. 아, 여기 뭐 이상한 것도 있네요. 어, hold hot run choke입니다. 이게 초크 밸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글러브 박스는 이렇게 커버도 없고, 커버는 달면 되죠. 이거는 커버도 없고, 원래 옛날에는 이렇게 구멍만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요 부분에 손잡이가 있는 게 아주 특이하고요. 얘는 특히 이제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문을 열었을 때 정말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한번 보실까요? 요 이제 A 필러하고 닿는 부분에 그냥 그 frameless가 아니라 프레임, 일자 프레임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엄청 불안하죠. 유리를 안 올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근데 옛날 차니까요. 그래도 이렇게 armrest가 있어서 운전할 때 그, 어, 팔을 놓는 포지션 이런 것들 상당히 좋습니다. 이 프론트에 흘러내리는 라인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 멋있죠. 계기판 쪽 좀 자세히 보실게요.
자, 왼쪽에 있는 거는 역시 속도메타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알피엠입니다. 이 아래쪽에 보면 시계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줌을 해서 보시면 연료 게이지라든가 이그니션 등이 들어온다든가 또 헤드램프 점멸 됐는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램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계기판 안에 같이 붙어 있죠. 이게 방향지시등, 왼쪽 오른쪽 너무 귀엽고 앙증맞죠. 또 요 옆에는 브레이크 플루이드라든가 그런 거 정상인지 아닌지 뭐 이런 것들 확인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떠세요? 요즘 차들하고 너무 다르죠? 디자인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옛날 차를 탄다는 거는 요즘 차에 아주 익숙하신 분들은 사실은 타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 처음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걸립니다. 본넷 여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 한번 보실까요? 우선 본넷을 열려면 양쪽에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런 형태의 고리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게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 들어가 있는데요. 이걸 당겨서 돌려야 돼요. 돌려서 완전히 오픈 상태로 놔야 되는데, 이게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저쪽에도 있어요. 줌해서 볼게요. 그래서 이게 양쪽에서 이거를 다 해야 됩니다. 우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놓고도 본넷 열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이 재규어 E타입은 본넷이 앞쪽으로 전개가 되는데요. 요 가운데 쪽에 락킹되는 스위치가, 저 레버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보이시죠? 보이시죠? 요거를 익숙하지 않은 사람 열기 어려운데요. 요 위쪽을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해제를 시키고, 그리고 나서 열어야 돼요. 이렇게 열자. 자, 육 기통 엔진 드디어 나왔습니다. 사천이백 씨씨 육 기통 엔진이에요. 타이어는 옛날 타이어인 것 같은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정도 되는 타이어로 보입니다. 이게 요즘은 이런 패턴 쓰지도 않죠. 나중에 어디에서 확인이 될 것 같은데, 이 타이어가 언제 생산됐는지 이런 거 보시는 거 다들 아시죠? 예를 들면 공이삼공 이라고 써 있으면 이천이 년에 삼십 번째 주, 만들어진 타이어입니다. 타이어의 사이즈 같은 거, 뭐 예를 들면 이공오 오십 알 십오 하면은 십오 인치 휠에, 그 다음에 이공오는 타이어의 아래쪽 땅에 닿는 부분의 넓이죠, 폭이죠. 그 다음에 오십이라고 하면 그거는 이제 타이어 월이 타이어 폭의 몇, 몇 프로냐, 몇십 프로냐 라는 거를 뜻하는 거예요. 뭐 그런 거는 나중에 다른 곳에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리는데요. 이거는 뭐 잘 돼 있는데요. 제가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차체가 조금 쇼바가 안 좋다든가 아니면 앞쪽이 안 좋으면 이 본넷 열 때 앞쪽이 밑에 다 버립니다. 이 정도까지 내려와요. 본넷이 이렇게 열리는데 앞쪽이 기니까 밑에 닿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비 잘, 잘 하지 않은 차는 앞쪽이 여기 닿아서 본넷 열 때 엄청 조심하면서 열거나 중간까지 열다가 말거나 이래야 돼요. 근데 이거는 어, 전고도 쇼바나 스프링 쪽도 잘 정비가 돼 있고 자기의 포지션을 잘 찾고 있는 차입니다. 아직까지 restore하고 있는 차라고 하는데 그래도 기본들은 다 잘 돼 있네요. 어, 카브레타가 세 개가 이렇게 장착돼 있어요. 에스유 건가? 어, 에스유네요. 여기 보시면 에스유 카브레타 뭐뭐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에스유는 영국 회사인데요. 카브레타라든가 이런 쪽으로는 되게 유명하죠. 그리고 연료 펌프 이런 것도 만듭니다. 요즘 우리가 보면 뭐 보쉬라든가 이런 데에서 하는 일하고도 비슷한 일들을 했어요. 클래식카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이거는 에어 인테이크 필터, 연료, 저 에어 필터 쪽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워셔액통은 개조를 했네요. 지금 이 워셔액통도 오리지널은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죠. 저거는 reservoir tank는 한번 보수를 한 것 같네요. 이게 얼마 전에 여기 들어와서 계속 restore를 하던 차였는데 전체적인 보수가 기본적인 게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은 더블 wishbone 구조네요. 이렇게 위아래로 가오리 날개, 그러니까 삼각형의 어, 바가 있고요. arm이 있고요. 그리고 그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어, 이렇게 댐퍼라든가 또 스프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별도로 장착되어 있는 구조를 double wishbone이라고 합니다.
서스펜션 전체, 그 코일 스프링하고 댐퍼를 포함한 전체적인 것들이 바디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전고나 차체의 높이를 낮게 만들 수가 있고요. 스포츠카에서 많이 쓰이죠. 우리 현대자동차 이런 데서 자주 보이는 거는 맥퍼슨 스트럿이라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댐퍼 위에 코일이 장착돼서 위아래로 길죠. 그러니까 차가 옆에서 보면 똥똥한 모양이 됩니다. 스포츠카에는 대개 이런 더블 wishbone이 사용이 돼요. 대략 이렇습니다. 리어 쪽 트렁크도 있고요. 옛날 영국 차들은 소형 경량 로드스터는 트렁크가 아예 없는 차도 있어요. 어, 오스틴 힐리의 스프라이트 같은 차가 그런 차죠. 근데 이거는 트렁크도 있고 엔진은 어, 사 점 이 리터, 어, 브이식스 엔진이 장착돼 있고, 당시로서는 굉장히 하이 스펙의, 에, 경량 로드스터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팬도 두 개나 들어있는데요. 듀얼 팬입니다. 옛날 차들 저게 이제 개조된 건지 아닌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옛날 차들은, 어, 팬 용량이 적어서 overheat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옛날에는 뭐 교통정체도 없었을 거고, 그리고 특히 영국 같은 데는 유유자적 천천히 달리고 이러니까 팬이 그냥 좀 작은 팬 하나만 있어도 됐죠. 근데 요즘 그런 것들 하면 큰일 나죠. 저 다른 데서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요 센터에 있는 와이어처럼 생긴 바, 이거는 windshield 전체가, 그러니까 windshield라고 하면 앞 유리창이 있는 프레임 전체를 말합니다. 이게 고속으로 달리면 위로 떠버려요. 이게 차체하고 분리되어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거 뜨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운데 쪽에서 고정시켜 주는 겁니다. Windshield, 이 프레임 전체, 이 전체를 얘를 통해서 위쪽을 잡아서 요 아래쪽은 차체, 차체 쪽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야지 안 뜨니까요. 이 시트도 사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새로운 모듈을 넣거나 튜닝을 많이 합니다. 예. 자, 이렇게 흔히 보기 어려운, 어, 재규어 E타입의 시리즈 원을 좀 자세히 봤습니다. 여기 휠도 와이어 휠 멋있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와이어 휠하고 지금 요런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스핀들이라고 부릅니다. 이 와이어 휠은 지금 일본에서도 보수할 수 있는 사람들이나 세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점점 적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와이어 휠과 스핀들을 잘 보관해 놓고요. 어, 흔히 사용할 수 있는 휠들, 우리 뭐 보수하고 관리할 수 있는 휠들로 교체해서 다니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녹슬잖아요.
이 녹슨 거를 벗겨내는 것도 어렵고요. 원래는 이게 전부 다 도금되어 있는 휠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회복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핀들도 원래 자동차 검사 통과가 안 돼요. 옆으로 돌출된 물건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양호한 편입니다. 어떤 스핀들들은 여기에서 이, 이, 이렇게, 이렇게 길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도 있어요. 이건 재규어 정품 스핀들인 것 같습니다. 이게 센터 허브는 하나짜리고요. 어, 볼트를 네 개나 다섯 개 이렇게 고정하는 타입이 아니라 센터 쪽에서 너트 같은 걸로 고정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그 여기 공구도 아마 순정 공구도 나무 망치라든가 쇠로 된 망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재규어 E타입, 영원한 클래식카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로망 재규어 E타입을 봤는데요. 우리나라에선 자주 볼 수 있는 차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모든 E타입이 또 다 귀한 것도 아니죠. 시리즈 일, 그 다음에 lightweight라고 해서 예전에 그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것들이 있어요. 경기에 나가게 하려고. 이제 뭐 그런 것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시리즈 쓰리에 아주 restore가 잘 돼서 그냥 현역으로 막 달릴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점수를 줘서 조금 가격을 줄 수 있고요. restore 제대로 되지 않은 시리즈 투라든가 또 시리즈 일 중에서도 본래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않는 것들, 이런 거는 뭐 비싼 돈을 주지 않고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 전시되어 있는 것만 봐도 우리는 기분 좋겠죠? 어, 클래식카, 어, 사랑하는 사람들, 내 영원한 로망 재규어 E타입, 저도 뭐 빠른 시간 내에 하나 구해서 한국에 있는 여러 라라클래식 팬 여러분들하고 같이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재규어 E타입 시리즈 원의 컨버터블을 함께 봤습니다. 지금까지 김주용이었습니다. 라라클래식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